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오늘은 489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인데요. 먼저 왼쪽에다가 군이라는 발음을 가진 한자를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양을 써주시면은요, 이 아이가 무리를 나타내는 군이라고 하는 한자가 돼요. 얘가 발음을 빌려줬고요. 그리고 양들이 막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. 거기서 한자를 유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총 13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있는 양이 부수인 아이로 JLPT로는 N2에 해당한다고 해요. 자, 먼저 무리를 나타내는 아이로는요, 群れ라고 하는 발음 있고요. 그 다음에 떼를 지어 있는 것으로 群れる, 그 다음에 群がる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군이라고 읽을 때는요, 타금 있는 군으로 읽어주시면 되고요. 먼저 정말 양떼를 나타낼 때 이 群れ라는 말을 쓰거든요. 그래서 먼저 군 써주시고 오른쪽에 양을 써주시고 뒤에다가 れ를 써주시면 이 아이를 群れ라고 하는 떼가 되고요. 이 떼들이 지어 있는 거를 나타낼 때 群がる 群がっている라는 말을 쓰더라고요. 그래서 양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에다가 오쿠리가나로 がる를 써주시면요, 이 아이는 群がる라고 해서 떼지어 있다라는 뜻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요 군을 나타내는 발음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 언덕이 있는 아이는 고을 지역 행정단위로만 쓴다고 했어요. 얘랑 헷갈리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자, 다음에 이 양떼 무리가, 기억하라고 양떼무리라고 자꾸자꾸 말할게요. 자, 모일 집자입니다. 그래서 작은 새들이 나무에 모여있는 한자. 그러면 이 아이가 떼가 모여있으니까 군집이라고 해서 群集라고 하고요. 또 군인데 양이 모여있는 무리 군자고요. 그 다음에 또 무리를 나타내는 한자 중에 중자, 민중에 할 때 중자 이렇게 쓰거든요. 이 아이를 群衆 하면은 발음은 같은데 얘는 군집이고 얘는 군중, 모여있는 많은 사람을 나타내요. 다음에 뽑다라고 할 때 저희 뭐 이빨 뽑을 때 발치한다고 <laughs> 하잖아요. 이게 어찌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뽑다라는 한자거든요.
얘하고 이 무리지어 있는 군자가 붙으면은요, 발군이라는 말이 돼요. 그래서 일본에서는 바츠군이라고 하는데, 뭐 발군의 실력을 발휘하다 이래서 이 무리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해서 이거를 풀어서 얘기하면은요, 이 무리 중에서 뛰어나다라는 뜻으로 群を抜く라고도 읽습니다. 그래서 群を抜いている 이렇게도 말을 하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왜 다 같이 추는 춤 있잖아요. 칼각으로. 그런 거를 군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무리가 추는 춤이라고 해서 앞에는 무리를 나타내는 群, 그 다음에 춤을 추다 라는 뜻으로 쓰는 이 무자, 舞う라고 하는 한자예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발음은 群舞라고 하는데, 그러면 한국에서는 군무의 반대로 동무가 있거든요. 누구의 동무대 이런 말 쓰잖아요. 근데 일본은 이런 표현은 또 없더라고요. 자, 그럼 같이 읽고 마칠게요. 떼는 群れ, 떼가 떼를 지어 있으면 群がる, 군집의 群衆, 군중도 群衆, 발군의 抜群, 그 다음에 뭐 무리 중 가장 뛰어난 뜻으로 群を抜く, 그 다음에 떼로 춤을 추는 群舞. 동무는 없었어요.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.